저를 대표적으로 말할 수 있는 그 수식어라면 교사 출신 아나운서일 것 같아요.
수식어요? 네. 음,
서울교대를 나왔고 임용고사도 봤고요. 그래서 교사로 현직에서 정규직 교사로 일을 하다가 이직을 하게 돼서 아나운서로 일을 시작하게 됐고요.
음, 음,
대전 엠비씨에 처음 입사를 했고요. 그 이후에 OBS 정규직 아나운서로 이직을 하게 되고 십 년 정도 아나운서로 일을 하다가 지금은 이제 퇴사를 하고 프리랜서 아나운서로 활동을 하고 있는 이자연입니다.
네네. 음, 네.
<laughs> 네.
음,
아나운서로서의 일은 최근에 한 일은 그 선관위에서 주최하는 그 얼마 전에 있었던 총선의 개표 방송을 했고요.
네. 네. 총선. 아, 네.
행사나 뭐 방송 같은 의뢰가 있으면 그때그때 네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네.
근데 코로나 때문에 <laughs> 요즘엔 별로 없고요.
아,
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그 엄마이자 또 뭐 교사 출신 아나운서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또 그런 쪽 관련 일들도 많이 의뢰가 올 때가 있어요.
그렇죠. 네.
그래서 엄마들을 대상으로 하는 행사 아니면 뭐 진행해야 될 부분, 방송 이런 것들도 또 어, 의뢰가 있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오히려 아나운서로 일할 때는 그런 일을 못 해봤는데 이제 프리랜서로 일을 하면서는 그런 일들도 많이 하게 되고 주로 아이들 키우는 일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죠.
네.
제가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게 이걸 육라벨이라고 하거든요. 제, 제가 만든 말인데 육아와 라이프, 그 워라벨이라고 하잖아요.
네. 라이프. 네.
옛날에 아이들은 다 맡기고 복직해서 아나운서 일을 할 때는 거의 아이들은 케어를 못했죠, 제가. 저는 또 저녁에 메인 뉴스를 진행을 했었거든요.
음, 네.
그러니까 매일매일 출근해야 되고 나갔다 들어오면 아이들은 자고 있고 너무 늦으니까 그래서 좀 힘들었었어요. 여러 가지 상황들이.
네.
그래서 고민을 많이 해서 아, 이 균형을 맞춰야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커서 퇴사를 했던 거거든요. 그래서 퇴사를 하고 나서는 어느 정도의 저의 라이프, 그러니까 프리랜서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래도 감사한 일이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허락하는 한 일이 들어오면 어, 그런 일도 할 수 있고, 그러니까 그때는 아나운서 이자연으로의 삶을 살 수 있고 다시 돌아와서 육아에도 <laughs> 집중할 수 있는 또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 이거를 맞출 수 있는 그 삶이 또 주어지더라고요.
아, 네. 음, 음, 네. 네.
그래서 현재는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
음, 아,
일할 때보다는 많이 좀 안정적으로 보이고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네.
항상 제가 이렇게 가끔 화장하거나 갖춰 입으면 엄마 뉴스 하러 가?
네.
<laughs> 이렇게 물어봐요.
어우,
그래서 설명하기 힘들면 어, 뉴스 하러 가. <laughs> 그냥 그러고 그러니까 아이들도 집에 있는 엄마가 더 좋긴 한가 봐요.
음,
<laughs> 그렇게 물어보는 거 보면.
그렇죠.